자, 안녕하세요. 진생입니다. 이거 오늘 저 금방 저 뭐야 저 청양에서 작업한 거 여왕벌 장수말벌 여왕벌이 빨리 나오면 안 되거든요. 빨리 나오면 안 되는데 지금 여왕벌 너무 빨리 나왔습니다. 이거 지금 금방 잡아온 거예요. 금방 잡아와서 응. 이 새끼다, 이 새끼. 가만히 있질 않는구만. 가만히 있질 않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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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다. 야. 침 뺀 거 아닙니다. <laughs> 침 뺀 거 아닌데. 야, 이 새끼 뭐 이거. 어우, 꼬랑지 막 들이댄 거 봐. 아, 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.